안녕하세요. 불꽃영어 안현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 시험 끝난 거 대비해가지고 이제 금파중 친구들을 위해서, 불꽃영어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하나 찍게 되었습니다. 시험 끝나고 뭐 시험을 잘 본 친구도 있고 못 본 친구도 있겠지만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좀 칭찬해드리고 싶은 게 있었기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일단 좀 성적이 좀 안 나왔더라도 좀 침착하게 마음을 다잡고 다음 시험을 위해서 열심히 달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이 일단 시험 뭐 대부분이 잘 봤지만 못 본 친구도 있잖아요. 그리고 못 봤다고 해서 뭐 70, 60이 나온 게 아니라 뭐 100점이었다가 뭐 90점대 떨어진 친구도 있고 100점이었다가 80점대 친구도 떨어진 친구도 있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. 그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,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은 일단 시험 성적보다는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하는 뭐 태도와 자세가 너무 좋았다? 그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 주제가 바로 자세라고 하는 건데요. 제가 솔직히 성공에 대한 책도 많이 읽고 돈 버는 거에 대한 책도 많이 읽고 하는데요. 솔직히 어떠한 뭐 돈 버는 거 이런 것도 다 어떤 시험이라고 보시면 돼요. 시험에서 점수를 잘 맞고 못 맞고로 돈을 또 벌고 못 벌고, 시험을 잘 맞고 못 맞고로 직업을 얻고 못 얻고, 이렇게 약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솔직히 직업이라고 해가지고 항상 모든 사람이 모두 원하는 직업을 얻진 않아요. 또 돈이라고 해서 돈을 원한다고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의 돈을 다 벌진 못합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인생에서 이 돈벌이나 직업을 얻거나 시험을 보시거나 다 모든 것들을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, 그 게임을 임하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게임이라고 하면 솔직히 한 판 진다고 울진 않잖아요. 열심히 준비해서 뭐 대회에서 떨어질 수는 있겠죠. 힘들 수 있겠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다른 게임이 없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 다음 게임이 있고 또 그 이후에 게임이 있고 게임은 계속해서 발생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게임을 한번 보고 나서, 게임 한번 치르고 나서 두려워가지고 공부를 포기하고 더 이상 게임에 임하지 않고 그러면은 솔직히 성공할 확률이 높아질까요? 떨어질까요? 떨어지겠죠. 직업 선택을 하기 위한 게임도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반복할 수 있으면은 성공률이 그만큼 올라가는 거예요. 돈을 벌 수 있는 게임도 그만큼 많이 응시하잖아요. 많이 투자를 해보잖아요. 그만큼 성공률이 올라가는 거죠. 시험도 마찬가지고 시험도 많이 봐버릇 하잖아요. 그럼 잘 벌 수 있게 되는 거예요.
근데 문제는 뭐예요? 잘 보려면은 태도와 자세가 중요한 거죠. 열심히 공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돈 벌려고 하더라도 마찬가지고, 시험을 합격하려고 해도 마찬가지고, 직업을 얻으려고 해도 마찬가지고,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저는 그게 바로 자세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, 제가 인생에 대해서 제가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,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한 번의 시험이 아니라 여러분의 평생이 가져갈 자세라고 하는 거죠. 자세와 태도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 학원에서 여러분들 막 시험 대비하느라 전날에 막 나오셔가지고 막 길바닥에 앉아가지고 공부하시고 막 했잖아요. 그걸 보면서 제가 여러분의 자세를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직 성공한 건 아니라서 함부로 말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굉장히 뛰어난 자세를 가지고 있다? 그렇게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의 자세와 태도가 너무 뛰어나가지고 여러분들은 저보다는 훨씬 잘 되지 않을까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했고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시험 성적보다는 여러분 자세가 굉장히 좋았다. 예. 물론 시험 잘 본 사람들 너무 축하합니다. 근데 이제 일단 여러분들의 자세가 모두 좋았고 그런 어떠한 결과물로 얻은 거라고 점수를 얻었다고 생각하시면 아마 여러분 앞으로도 공부하기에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성적 때문에 좀 우울한 친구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물론 저희 학원에 성적이 많이 떨어진 건 아니에요. 근데 떨어진 친구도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이 성적이라고 하는 게 원래 쉽게 오르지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성적이 잘 나왔던 친구도 떨어질 수 있거든요. 순간의 판단 실수. 정말 실수로 그 순간의 판단이 안 서고 생각이 안 나고 그러한 부분 때문에 성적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일희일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시험은 앞으로도 정말 많습니다. 예, 고3들 시험 끝나면 끝날 것 같죠? 아니에요, 여러분. 대학교에 또 시험 있습니다. 대학교 시험 끝나면 끝날 것 같죠? 또 시험 있습니다. 저는 시험 없을 것 같아요? 저는 매번 매 순간이 시험이에요. 학생 매번 상담하는 게 시험인 거예요. 성적 올리는 게 시험이고요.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? 시험은 앞으로도 1000번, 2000번, 3000번이 남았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한 번으로 만족하지도 말고 서운해하지도 말고 좀 속상해하지도 말길 바랍니다. 앞으로 많은 시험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할 수 있음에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해됐죠? 다음 세 번째입니다. 네, 휴식을 충분히 했으면 좋겠어요. 휴식을. 네. 저도 솔직히 저는 여러분 이 아이들 가르치는 게 정말 재밌고 학원 출근하는 게 너무 신나거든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도 일요일에 쉬어요. 저도 쉬는 날 쉰단 말이에요. 저도 리프레시가 필요해요. 여러분들 오죽하겠습니까? 여러분들 하루 종일 공부했는데 아, 놀고 싶지 않겠습니까? 열심히 노세요. 시험 끝나고 열심히 노시고 부원장님한테 잘 말씀드리고 열심히 노시고 이번에 7월에 또 방학도 있으니까 방학 때 또 휴가도 갔다 오시고 정말 놀 때는 재미나게 놀고 정말 스트레스를 확 풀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공부한 지문에도 있잖아요. 공부 스트레스가 좋은 스트레스다 이런 얘기 하긴 하지만 그 스트레스를 계속 받으면 얼마나 짜증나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해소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놀 때는 놀고 공부할 때 공부하고 대신에 공부라는 게 끝이 없고요. 계속 해야 한다. 저 지금 38살이거든요. 계속 공부하고 있잖아요. 예. 여러분 계속 공부해야 돼요. <laughs> 여러분 지금 20년 넘게 공부를 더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쉴 때 충분히 쉬고 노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. 이해됐죠? 다시 정리할게요. <laughs> 첫 번째, 여러분 이번 자세가 너무 좋았다. 공부하려는 태도, 자세가 너무 좋았고 그게 여러분들의 성공을 좀 보장할 거다. 두 번째, 성적은 쉽게 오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열심히 하다 보면은 오르는 거고 이 성적을 낼 수 있는 시험은 정말 많이 남아있다. 그래서 충분히 기다리고 충분히 열심히 계속 달리면 될 것 같다. 세 번째는 열심히 했으면 쉬어라. 열심히 했으면 푹 쉬고 쉬어라. 쉬고 나서 공부를 다시 하자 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금파중 여러분, 앞으로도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 되게 감동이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불꽃영어에서 여러분들의 열정을 불태워 보셨으면 좋겠고 성적이 잘 나오든 안 나오든 여러분의 그 열심히 하는 태도와 자세 있잖아요. 그거는 절대로, 이거는 하나의 재산이거든요. 그건 절대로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. 그거는 꼭 가지고 평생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열심히 여러분들 보면서 열심히 계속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알겠죠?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